치기를 찾을 수 있다고요? 오난또 몰랐는거고 당하려고 하면 당할 수 있죠 밤에 돌아댕기다 보면 찾을 수 있죠 퍽치기가 이쯤 나올 거예요 여기 이 골목이거든요 이 골목이야 여기가 퍽치기 당하는 골목이에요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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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여기서도 나오네 위치가 어디야? 여기서도 나오네요? 아라비안 흑마. 또, 여기 묘지 쪽에서도 나오죠. 얘네들이 무조건 여기서만 나오는 게 아니네. 여기, 교회죠 성당? 어, 이 옆에도 나오네? 왜 대답을 안 해? 내가 지금 위로해줬는데, 왜 아무 말도 안 해? 어? 그럼 벌 받아야지. 근데 이거는 못 참지 않나요? 큰 마음 치는 거. 이거 참으신 분 있으세요? 비싼 말을 얻을 수 있는 기회인데 어떻게 참아? 어여깄네 여기, 여기. 뻑치기 만났거든요? 아닌데 얘네도 아닌데. 아이 뻑치기가 아니네. 지는다이너마이트가 제일 좋지않아요뭐야 <laughs> 아, 아야. 아야. 아아 아야. 아아니

come on let's see what he has and dump him somewhere <laughs> 묘지에서 일어나네 지금 바로 가도 되나 근데 어, 지금 없어요. 지금 없고 다음날 똑같은 시간에만 된대요. 다음날 똑같은 시간. 진짜 될까 이거? 나한 번도 못 봤는데. 아 제가 뻑치를 못 찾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가지고 항상 이제 뻑치기 당했다 하면은 아저못 찾아요 이랬거든요. 항상. 진짜 찾을 수 있다고 이게? 아무것도 없는데? 뭐야 없잖아. 뭐야 없잖아. 뭐예요? 없는데? 묘지는 보호방법이 없어요? 그럼 너무 화났는데 지금? 내돈 어쩔거야? 아 묘지에서 일어나는거 안되는구나 나와라 제발 어 있는거 같은데 이번에? 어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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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 어이구 반갑다 야 1시간 반 만에 만났네 아이고, 반갑다 오케이 나입 벅치기는 건데 처음 봐요 얘는 처음 봐 In. got the merchandise all laid out hey nice. we got a customer yeah, starting to get bored this is the part over here when you put your hands up oh yeah <laughs> i knew this guy <laughs> would have something <laughs> 이 개새끼들 죽여주마. <laughs> 어, 나 이거 처음 봐요. 나도 네, 무도 아니에요. 이런 바로 가면 있는 건가? 바로 가도 있나? 근데 이건 대차 을수 있다 생각하거든요. 어, 이거, 이 대사 약간 그거 같아. 돼지 농장에서 버려졌다가 나오는 그 대사랑 비슷한 것 같은데? 어! 어! 어, 대사 뜨네? 어, 네! 된다고? 얼마야? 나 얼마 뺏겼어요? 와! 와, 뭐야! 나 얼마 뺏겼었어, 이거? 그대로 다, 다 돌려받는 것 같은데? 어, 그대로 다 돌려받았는데요? 이거 반만 뺏기는 게 아닌데? 아 반만 되찾는 게 아닌데? 둘이 반반씩 들고 있구만, 그냥. 어, 너 그대로 찾을 수 있네, 이거는. 입박치기는 그대로 찾을 수 있네요. 지금 1800이에요. 1300 정도 뺏겼는데 둘다 655씩. 가면 그도 상에 왔네. 와. 1800달러가 있는데 1300을 가져갔다고? 몇 프로를 가져가고요? 얘네들. 그냥 무조건 1300 털어가나? 무조건 1300털어가게돼 있나? 얘네들. 오, 나 진짜 처음 봤어요. 묘지에 벌어지는 거 아니면은 이렇게 사가 나오는 걸 다시 찾아가서 받을 수 있다. 바로 찾아가도 되네요. 어. 그 <laughs> 돼지 동작이랑 똑같네. 어찌 보면. 다른 점은 돼지 동작은 다 털어간다는 거고. <laughs> 아. 와나 이제 인카운터 웬만한 거다본줄 알았는데 이것도 처음 보네. 이 뻑치기가 있는 줄 몰랐어요. 아직까지 할게 남았더니... 이것 이럴 수가 있지. 게임 돈 넘기기 안될것 같은데... 아, 그래, 보안 한테대로 넘겨봤어야 되는데... 그냥 묶어가지고... 그거는 보기가 너무 힘드니까... 여러분들한테 맡기겠습니다. 이거 빠르게 해달라 하지 마세요. <laughs> 나, 한 시간 반반 해봤어요, 얘네. 한 시간 반 만에 봤어. 나 다시는 안할 거야, 이거.